경쾌한 휘파람 소리가 마을에 울려 퍼지자 여기저기서 고양이들이 하나 둘 고개를 내밉니다. 익숙한 듯 몰려온 고양이들이 그릇에 고개를 파묻고 배를 채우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다른 집들도 마찬가지. 때가 되면 나타나는 고양이들에게 주민들은 기꺼이 삶의 터전 한 편을 내어줍니다. 이곳은 고흥 나로도항에서 배로 이 분 남짓 떨어진 작은 섬, 애도입니다. 쑥섬으로도 불리는 애도에는 주민 이십여 명과 길고양이 사십여 마리가 오랜 시간 함께 살아오고 있습니다.
귀엽죠. 따라주니까 귀엽고 집으로 와가지고 어, 먹이도 먹고 사이좋게 지내고 있습니다.
쑥섬은 한때 인구 감소로 육지까지 오가는 여객선이 끊길 위기에 처하기도 했지만 섬에 애정을 가진 주민들이 사백 년 만에 섬을 개방하면서 활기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마땅한 사료가 없어 건강이 나빠진 길고양이들의 사연에 전국에서 사료와 간식을 보내왔고 동물구호 활동가들이 쑥섬으로 찾아오면서 이곳을 국내 첫 고양이 섬으로 만들자는 쑥섬 쑥섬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동물학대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길고양이들이거든요. 공존의 방향을 한번 찾아보자. 일본의 이런 고양이 섬들을 착안해서 우리나라도 그런 섬이 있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취지로 어, 만들게 됐던 거고요. 인위적인 어떤 조성은 하, 자, 많이 하진 않을 생각이에요. 어, 섬 주민들과 고양이들이 공존하는 이런 아름다운 섬을 주민들이 스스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어, 조력을 할 생각입니다.
주민과 구호단체가 협력해 연말까지 고양이 급식소를 설치하고 의료 지원과 중성화 수술을 통해 고양이들의 건강을 챙길 계획입니다. 관광객들이 무분별하게 먹이를 주거나 데려온 고양이를 유기하지 않도록 철저한 관리에도 나섭니다. 주민들은 쑥섬이 고양이와 자연이 어우러진 대표적인 힐링섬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섬이나 주민들에게 어떤 영향을 적게 미치면서 기존에 하던 것을 더 잘하게 되고 또 고양이와 사람이 공존하는 그런 좋은 모습이 되면 좋겠는데 어, 가능하면 너무 많은 고양이보다는 우리 환경에 맞게 개체수도 조절하고 또 오신 분들이 우리 주민들이 하는 거에 대해서 지지해주고 이런 모습들이 점점 좋아져서 이렇게 상생하는 모습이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작 단계를 밟고 있는 쑥섬 쑥섬 프로젝트. 프로젝트가 완성되면 쑥섬이 국내 애묘가들의 성지로 거듭날 거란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길고양이에 대한 편견이 사회적인 갈등으로 이어지기도 하는 요즘 쑥섬마을 주민들과 고양이들은 지속가능한 공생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서채리입니다.